자, <clears throat> 오늘은 어, 토요일 핵심 때 주신 말씀이 에, 군선교 그 삼 강 때 주신 말씀인데, 인생 디자인, 인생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인생 디자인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이것을 가지고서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전무후무를 찾는 시간표다. 전무후무를 찾는 시간표다. 어, 우리가 어떻게 전무후무를 찾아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clears throat> 전무후무를 우리 교회와 제가 개인적으로 어떻게 전무후무를 찾을 수 있겠냐. 어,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강력하게 주신 메시지가 한 가지 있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전무후무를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겠냐. 우리가 이 말씀 속에, 말씀의 흐름 속에 없다면은 이 전무후무를 찾는다는 것은 굉장히 황당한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말씀을 어떻게 쫓아가느냐, 말씀의 흐름 속에 우리가 어떻게 있느냐, 이게 전부 다다. 하나님이 어, 제 마음속에 강력하게 주시는 메시지가, 우리 전 중직자들은 모두, <clears throat> 우리 전 성도님들은 모두, 우리 전 렘넌트들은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이 전부 뭐와 연결이 되면 되겠느냐? 본부 훈련과 연결이 되는 것이다. 본부 조직과 연결이 되는 것이다. 왜냐? 이게 말씀의 흐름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고 유일한 길이다. 자, 그러면은 저 여러분들이 이 본부 메시지, 본부 흐름, 이 속으로 우리가 연결된다. 이 말은 우리가 결국에는 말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인데, 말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시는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 또 하나님이 나를 만들고자 하시는 나의 것, 또 나의 현장, 이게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것을 보지 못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러면은 세상 지식을 찾아야 되고, 세상 조직을 따라가야 되고, 세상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되고, 그럼 우리가 전부 어떻게 됩니까? 사람 중심이 되는 것이고, 여론 중심이 되는 것이고, 환경 중심이 되는 것이고, 일 중심이 되는 것이고, 또 문제를 만나면은 그 문제 속에 빠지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그렇다면 <clears throat> 정말로 이 말씀의 흐름, 이 본부 메시지의 흐름 속으로, 본부 훈련 속으로 우리가 강력하게 연결되어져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다. 그래서 사실 이 새벽기도 때에도 우리가 다른 거 절대로 하지 않고, 우리가 뭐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 좀 어렵지 않겠냐, 힘들지 않겠냐, 메시지가 너무 고차원적이지 않겠냐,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했지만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란 말이죠. 그래서 이 새벽기도도 수요 예배도 우리가 주일 예배도 전부 이 본부 메시지 중심으로 흐름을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어져 가고 있는 중에 우리가 전무후무를 찾아내는 시간표다. 이걸로 우리 인생을 디자인하는 것이다. 우리 인생 디자인한다 그러면 뭐 세상 지식을 찾아올 것입니까? 뭐를 할 것입니까? 전무후무를 찾는 시간표, 이걸 가지고서 우리가 인생 디자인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프로그램만 이런 것이 아니라 전 중직자들은 앞으로 또 십일월, 십이월 되면은 어, 중직자 대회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다음 주, 아, 이번 주, 다음 주인가요? 다음 주에는 세계 산업인 대회 있지요. 어, 지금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큰 대회를 하지 못하고, 어, 뭐 또 어떤 면에서는 조직이 좀 유명무실해지는 뭐 그런 시간표이다 보니까 잘 드러나질 않는데, 뭐 드러난다고 해야 되겠습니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말씀의 흐름, 세계 산업선교회를 위한 세계 산업선교를 중심으로 한 메시지가 계속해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제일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세계 산업선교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중직자 대회 흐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렘넌트 대회 흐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이렇게 흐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우리가 세계 선교를 제일 잘하는 어, <clears throat> 방법이 뭐냐? 세계 선교 대회 흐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흐름 속으로 들어가면 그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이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붙잡고 기도하려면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성령 충만 아니면은 이렇게 말씀의 흐름 속, 세계산업선교의 흐름 속, 중직자 대회 흐름 속으로, 세계선교대회 흐름 속으로, 세계렘넌트 대회 흐름 속으로, 그 조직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려면 성령 충만이 없으면은 들어가기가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뭐 새벽기도 하면 되지, 새벽기도 하면 되지 하지만은 새벽기도 그냥 하면은 되던가요? 잘 안 되지요.
수요 예배 드리면 되지, 주일 예배 드리면 되지. 일 생깁니다. 문제 생깁니다. 환경이 어렵습니다. 그러면은요, 육신적인 사람들은 그 흐름 속으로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이 교회 말씀, 메시지 흐름 속으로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육신 속에 빠져 있거나 세상 속에 빠져 있거나 환경 속에 빠져 있거나 문제 속에 빠져 있으면 그러면은 힘듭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꼭 성령 충만하다고 해서 병든 사람이 낫고 정신병 환자가 온전하게 치유되어지고 이런 것만 성령 충만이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흐름 속으로 들어가려고 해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본부 흐름 속으로 들어간다? 본부 메시지 흐름 속으로 들어간다? 본부 말씀 흐름 속으로 들어간다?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것 자체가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찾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 속에 전무후무를 찾는 시간표를 우리가 갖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전무후무한 시간표 이 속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이 있습니다. 또 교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도 있습니다. 이 속에서 전무후무를 찾아내라. 오늘의 전무후무를 찾아내라. 이게 찾는 시간표입니다. 오늘의 전무후무를 찾아내라. 날마다 전무후무를 찾아내라. 그리고 우리 교회의 전무후무를 찾아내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주시는 전무후무한 시간표가 어떤 것이 전무후무한 시간표냐? 저는 정말로 과감하게 우리 교회의 시간표는 어떤 시간표냐? 지금 전 성도님들이, 특히 우리 중직자들이, 특히 우리 산업인들이, 특히 우리 렘넌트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부 본부 조직 속으로 들어가라. 본부 훈련 속으로 들어가라. 본부 말씀 속으로 들어가라. 뭐 들어가면 되지요? 아니지요. 성령 충만함이 없으면은 그렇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가장 큰 이슈가 뭐냐? 본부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반드시 찾아냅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교회의 전무후무입니다. 교회의 전무후무. 여러분, 우리 교회가 아마 우리끼리 잘, 잘 되면 되겠지 싶지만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세계복음화라는 큰 흐름 줄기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다락방 전도훈련을 통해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다락방 전도훈련이 어디로 가느냐, 여기에 따라서 교회가 어떻게 발맞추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의 전무후무, 이거를 찾아내는 날, 그때가 바로 뭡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입은 때다. 내 일, 내 산업의 전무후무를 찾아내시라. 이렇게 내 일, 내 산업의 전무후무를 찾아내시라. 자, 이렇게 날마다 교회의 일에 평생에, 내 평생에 전무후무를 찾아낼 때에 내게 중대한 사건이 탁 터집니다. 그러면은 내게는 이렇게 전무후무를 찾아낼 때에 중대한 사건이 탁 터지면은요, 거기 그 속에서 날마다 전무후무를 찾고 교회나 일에 평생의 전무후무를 찾던 사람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 자체가 전무후무를 찾아내려고 계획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건이 탁 터졌다. 아, 이건 정말로 중대한 사건이다. 이렇게 되어질 수 있는데, 일반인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문제가 탁 터지고 사건이 탁 터지면은, 그러면은 이게 내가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부터 시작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내가 놓여지게 됐구나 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보고서 뭐라고 합니까? 사자성어로 진퇴양난. 아, 어쩔 수 없는 상황이구나. 힘든 상황이구나. 이게 계속되어지면은 뭐가 찾아옵니까? 우울증이 찾아옵니다. 이게 계속되어지면은 공황장애도 찾아옵니다. 이게 계속되어지고 반복되어지고 수년 동안 계속되어지고 나를 괴롭히기 시작하면은 조현병, 뭐 이런 것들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럼 왜 그렇습니까? 평상시에 내가 날마다 오늘의 전무후무 그것을 찾고, 교회의 전무후무를 찾고, 일의 전무후무를 찾는, 평생의 전무후무를 찾는, 그래서 그 속에서 응답을 찾고 받아오던 이런 평상시에 힘이 없기 때문에, 평상시에 누리던 성령 충만함이 없기 때문에 그 개개인은요, 그 교회에는, 그 산업에는 반드시 이런 것들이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놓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과 생각 힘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우울증이다, 공황장애다, 조현병이다 이런 정신적인 문제들이 우리 개개인에게 찾아오고, 교회에는 분쟁과 갈등으로, 또 개인의 산업과 사업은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로 뒤덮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평생, 우리 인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응답과는 상관없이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렘넌트 일곱 명의 평생, 인생은 전부 어땠습니까? 오늘의 전무후무를 찾고, 교회의 전무후무를 찾고, 내 산업과 일의 전무후무를 찾는 그런 축복들이 계속된 것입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모든 사실적인 일들, 이런 것들이 그냥 일반적인 눈으로 볼 때는 절대, 불, 절대 불가능. 그런데 하나님의 절대 계획, 이거를 탁 찾았을 때는 절대 가능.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것 자체가 고통이요 고난이었습니다. 광야에 있었던 사십 년 자체가 고통과 고난이었습니다. 또 가나안 땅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아모리 연합군을 만났다, 충돌했다. 이것 자체가 굉장한 시련이었습니다. 위기였습니다. 고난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탁 볼 수 있는 전무후무를 찾는 눈이 탁 열려지면 어떻게 됩니까? 현장을 탁 쳐다보면서 사, 현장의 사실적인 부분들을 탁 쳐다보면서 일반인의 눈으로 탁 보면은 그게 위기인데, 이게 고난인데, 문제인데, 전무후무를 찾는 중요한 성령 충만을 얻은 우리에게는 그게 기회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늘에서 우박을 떨어뜨려요. 밤이 되려고 하니까 해와 달을 멈춰버려요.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아낙산지에서 벌어졌다. 아모리 연합군과의 싸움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지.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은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중요한 축복과 응답, 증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사실적으로 써내려 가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남은 모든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전부 다 응답의 여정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무슨 문제가 어떻게 올지 모릅니다. 모든 문제는 싹 다 응답의 여정이다. 출애굽 자체가 하나님의 계획이었지 않습니까? 출애굽 자체가. 출애굽 자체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출애굽 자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들여보내기 위해서 증인 만드는 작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힘들었습니다. 고난당했습니다. 고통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었다. 광야 사십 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방법.
광야 사십 년. 자, 가나안을 목전에 탁 두고 있습니다. 아낙산지를 만났습니다. 정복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당연히 정복해야 돼요. 왜냐? 그게 바로 나의 전무후무이기 때문에. 오늘의 전무후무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전무후무이기 때문에. 내 산업과 사업의 전무후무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하나님의 목표가 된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하나님이 이렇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이 중대한 우리 인생 디자인 어떻게 할 것이냐. 전무후무를 찾아라. 전무후무를 찾아라. 우리 교회가 뭘 해야 될 것이냐. 우리 교회가 많은 역사를 쓰는 것이 아닙니다. 강동 송파에서 많은 역사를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전무후무를 찾아라. 우리 교회의 전무후무는 뭐냐? 모든 교회가 본받을 정도로 본부 훈련, 본부 메시지, 본부 조직, 이것과 전부 연결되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버리는 것이다. 임마누엘 교회는 유광수 목사님이 담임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따라가야 돼요. 본부 훈련, 본부 조직, 본부 메시지 그렇게 따라가야 돼요. 그러나 나머지 모든 교회들은 그런 교회들이 없어요. 다락방 안에 그런 교회들이 없어요. 유일한 교회를 만들어라. 유일한 교회를. 그러면은 우리가 오직 해야 될 게 딱 나오죠. 저와 여러분들이 새벽에 일어나서 할 게 뭐가 있습니까? 본부 메시지, 본부 훈련, 본부 조직 이거 놓고 내가 여기에서 가장 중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쓰게 하옵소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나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내가 이 하고 있는 산업과 사업이 뭐 때문에 하나님 이루어져야 되겠습니까? 정말로 세계 산업 선교회를 일으켜서 세계복음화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나를 가장 앞장세워 주시옵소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어디 가가지고 이상한 병 걸려서 그거 고침받는데 사용하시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절대적인 기회, 절대 시간표를 놓치지 말고 꼭 붙잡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전무후무, 날마다 전무후무, 교회의 전무후무, 내 일과 산업의 전무후무, 내 평생의 전무후무, 이것을 내 마음속에 새기는, 뭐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말, 다 말씀드렸으니까 이것을 내 평생에 새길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 교회의 이 전무후무가 뭡니까? 새벽 수요 예배, 앞으로 하게 될 금요철야, 또 주일 오전 오후 예배, 여기에서 예배에서 모든 답을 다 내는 전무후무한 시간표, 성령 충만한 시간표 나에게 주시옵소서. 우리 전 성도님들이 그 축복을 받아야 돼요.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우리 산업인들, 중직자들이 받아야 될 바로 성령 충만, 전무후무한 시간표는 뭐냐? 오늘 말씀드린 그 놀라운 축복 속에서 저 여러분들이 이 놀라운 축복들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합심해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가 찾게 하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어, 합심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퇴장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